7월 31일 미대포위 및 전쟁 위기가 고조되고 있습니다. 친미 호전광 윤석열 무리가 능력도 없으면서 다 기울어져가는 미국만 믿고 전쟁 연습에 열을 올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대선 기간부터 북을 주적으로 규정하고 대북 선제 타격에 북침 핵전쟁 연습을 강화하겠다며 민족이 아니라 외세와 한몸이 되어 우리 민족을 위협하는 윤석열 무리의 친미 호전적이고 파쇼적인 행태는 날이 갈수록 우리 민족과 민중에게 최대한 빨리 반드시 청산해야 할 대상이라는 확신을 확산시키고 있습니다. 5년 만에 이름만 바꾸어 재개되는 8월 말 을지 프리덤 쉴드를 비롯해 8, 9월에 벌어지는 11개의 북침 전쟁 연습 중에 전쟁이 터져도 하나 이상할 것 없는 위험천만한 북침 전쟁 연습이 역대급으로 준비되고 있고 그만큼 역대급으로 전쟁의 위기도 최고조에 이르고 있습니다. 제 민족을 배반하고 외세에 빌붙어 파쇼 통치를 꿈꾸지만 우리 민족인 북을 제대로 모르는 어리석음과 집권 80여일 만에 지지율이 28%로 하락하는 무능함으로는 윤석열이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코로나에 이어 벌어진 우크라이나전으로 전 세계는 고물가, 고금리, 고환율로 경제위기가 더 심화되고 민중들의 삶은 극도로 피폐해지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더 심각합니다. 미국의 연이은 자이언트 스텝은 우리 경제에도 치명타를 주고 있으며 특히 빚내서 집 사고 투자한 중간층의 성실한 민중들의 삶을 파탄시킬 것입니다. 미군 철거와 함께 친미호전, 파쇼, 부패무리, 윤석열 무리를 청산하는 것이 가장 우리 민족과 우리 민중을 위하는 길입니다. 자주의 문제를 해결하지 않는 한 민중 민주도 조국 통일의 새날도 오지 않습니다. 민중민주의 새 세상, 환수복지를 넘어 민중복지가 실현되는 새로운 사회의 첫걸음은 미군 철거, 친미호전, 파쇼무리, 윤석열을 청산하는 길입니다. 그 길에 민중민주당이 앞장에서 투쟁하겠습니다. 투쟁! 친미호전, 파쇼무리, 윤석열무리 청산하자. 북침 핵전쟁 연습 영구 중단하라. 만악의 근원 핵전쟁 화근 미군 철거하라.